뉴스일 박하나 기자 맛남의 광장 신예은이 중학생 때부터 연기의 꿈을 꾸었다고 밝혔다. 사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맛남의 광장에서는 농벤져스와 배우 신예은이 한돈 뒷다리살 소비 촉진을 위해 나섰다. 백종원이 뒷다리살을 이용해 바삭한 식감을 살린 탕수깡을 만들었다. 탕수깡이 완성되는 동안 김희철이 신예은에게 몇 살 때부터 연기에 꿈을 가지게 됐냐고 물으며 시선을 모았다. 갑작스러운 진행에 김희철은 백야 식당의 토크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며 코너 속의 코너 백야 식당의 손님을 진행했다. 백야 식당의 손님 게스트로 나선 신예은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연기자를 꿈꿨다며 연극과 공연을 많이 보러 다녔다고 밝혔다. 신예은은 감동했던 연극으로 운수 좋은 날을 꼽았고 이에 농벤져스가 운수 좋은 날의 내용을 떠올리며 유쾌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한편 은지역의 특산품이나 로컬 푸드를 이용한 신메뉴를 개발해 휴게소, 철도역, 공항 등 유동인구가 많은 만남의 장소에서 교통 이용객들에게 선보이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된다.